네, 안녕하십니까. 도니도니 자산관리사 김종필입니다. 오늘은 그 세금 절세와 관련돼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그 개인 투자조합을 통해서 어, 받을 수 있는 세금 공제 내역을 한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자, 많이 보던 표죠. 그 세액 계산 구간하는 실제 사례인데요. 우리가 이제 세금을 조금 내려면은 덜 벌거나, 근데 덜 버는 거는 말이 안 되죠. 많이 벌면서 세금을 적게 내는 게 우리가 핵심이잖아요. 그러면 뭐가 많, 뭘 우리가 많이 받아야, 공제를 많이, 그러니까 공제를 많이 받아야 되는데, 첫 번째는 소득공제를 많이 받거나, 그렇죠. 또는 두 번째, 이 세액공제를 많이 받는 것이 좋습니다. 이 두 가지밖에 없거든요. 그래야지만 총 내가 벌은 매출에서 소득공제가 빠져서 과표 구간이 형성되고, 또 그 산출세액에서 세액공제가 돼서 세금을 적게 낼 수 있는 프로세스를 가야 되는 거죠. 그런데 아시겠지만 이 세액공제는 뭐 한도가 있고 또 금액이 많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이 세액공제는 어떤 과세 표준 구간마다마다 그런 그 구간에 상관없이 동일한 금액이 공제되기 때문에 이제 이 매출액이 커서 이 과표가 크신 분들한테는 큰 이점이 별로 없죠. 그래서 이 소득공제를 많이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 표, 이 숫자가 많이 높일수록 세금을 엄청 덜 내게 돼 있는 거죠. 요 세금을요. 마지막에 이 산출의 세액을요. 그럼 어떤 방법이 있냐면, 자, 보시면요. 뭐 세액공제에서는 뭐 연금저축이 있고 뭐 아이알피가 있고 뭐 별로 없습니다. 할 수 있는 게 한계가 있고요. 소득공제는 인적공제가 있고 뭐 카드공제 뭐 여러 가지 공제가 있는데 역시 그렇게 많지는 않죠. 그런데 유일하게 크게 할 수 있는 소득공제가 있는데 그것이 무엇이냐면은 바로 이 개인투자조합을 통한 그 중소기업 창업투자조합 출자 등에 대한 소득공제를 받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이 어떻게 이 금액을 소득공제를 받냐면은 그 투자 금액 중 소득공제 비율이 있는데, 예를 들어서 내가 삼천만 원을 이 중소기업 창업투자조합에 출자를 하게 되면은 그 금액 전체를 공제를 받는 겁니다. 아주 크죠. 그리고 만약에 내가 오천만 원을 투자한다 그러면은 삼천만 원까지는 전체가 공제되고 소득공제가 되는 거죠 또. 그래서 삼천에서 오천만 원 이상, 그럼 이천만 원 구간이지 않습니까? 여기는 칠십 퍼센트, 그러면 천사백만 원이 소득공제가 되죠. 그러면 오천만 원을 투자하면은 삼천만 원과 천사백만 원이 더한 금액이 소득공제가 되고요. 나는 더 투자를 한다 그러면은 오천만 원 이상은 삼십 퍼센트 한도 내에서 또 공제가 되기 때문에 만약에 일억을 투자하시게 되면은 삼천만 원은 백 퍼센트 공제되고, 요 이천만 원 구간에서는 천사백만 원이 공제가 되고요. 오천만 원을 초과한, 초과한 금액, 자, 일억까지라 그러면은 오천만 원 구간이기 때문에 여기서도 천오백만 원이 공제가 되죠. 그렇게 많은 금액이 소득공제가 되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만약에 내가 과세 표준이 커서 세금이 너무 너무너무 많이 나간다 싶으시면 이런 상품을 이용하시면 세금을 아주 크게 절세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역시 뭐 소득공제 한도가 있는데, 어, 과세 연도 종합소득금액이 오십 퍼센트이기 때문에 뭐 웬만한 금액 한도 내에서 다 이 상품을 가입할 수 있고요. 보시면은 여기 이제 소득공제 기준인데 조세특례제한법 제십육 조에 의해서 이러한 기준으로 이렇게 공제를 받을 수 있는 거고요. 쭉 보시면은, 어, 또 쭉 보시면은요. 그래서 내가 만약에 이렇게 삼천만 원을 출자했을 때 사례를 보시는 건데요. 네, 각각 과세 표준 구간이 있지 않습니까? 이렇게 과표 구간이, 어, 이게 아까도 이야기했지만 소득공제 구간이기 때문에 이 소득공제가 과세 표준이 구간이 높으신 분들일수록 더 효과가 크다는 거죠. 그래서 만약에 내가 뭐 연봉이 뭐 팔천팔백에서 일억 오천 사이다. 요 만약에 일억 오, 뭐 팔천팔백이라고 보죠. 그러면 세율이 약 삼십팔 퍼센트 구간인데, 만약에 이 상품에 삼천만 원을 투자하게 되면은 약 천백오십오만 원을 소득공제로 세금을 절세할 수가 있는 거죠. 이거를 연평균 수익률을 따지면은 한 이십 점 구 퍼센트가 이렇게 수익이 나는 거죠. 그러니까 즉 세테크가 할 수 있는 거고요. 과표 구간이 더 많은 분들일수록 더 많은 수익률이 되는 거죠. 왜냐하면 세금을 그만큼 더 많이 받을 수 있기 때문에요. 자, 그래서 이런 개인, 이러한 상품들은 주로 이제 개인 투자 조합에서 많이 만들어지고 있는데, 어, 실제로 이제 어떤 기초자산으로 이 상품을 투자하냐에 따라서 조금 옥석이 좀 갈려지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내가 이 소득공제 때문에 이 금액을 투자했다가 그 중소기업이 만약에 여기 보시, 아까도 보셨지만은 이거는 보시면은 중소기업에 투자하는데 또 소득공제를 받기 위해서는 출자기간이 삼 년 이상이어야만 돼요. 자, 그러면은 내가 돈을 넣어서 이, 이 세금 절세라는 건 아주 좋은데, 과연 내가 이 출자한 삼 년, 삼 년 이후에 내가 안전하게 또 내 원금을 잘 찾았을 수 있는지, 이게 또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옥석을 가리셔야 됩니다. 무조건 아, 이게 세금 절세니까 하라 물론 그렇게 해서 하시겠지만은 당연히 그러면은 이 중소기업이 어떤 기업이고 내가 과연 삼 년 뒤에도 안전하게 내 원금을 잘 받을 수 있는지 이거를 잘 옥석을 가려서 여러분들이 선택을 하면은 정말로 좋은 세테크 상품이 될 수 있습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어, 이렇게 중소기업 투자를 통해서 그 세금을 아주 많이 절세할 수 있는 방법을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자, 오늘 제 강의가 좋, 좋으셨으면은요, 좋아요와 아시죠? 구독하기 눌러주시고, 혹시 이 관련된 상품은 이제 내년이 마지막인데요. 어, 법제상 지금 이천이십 년, 어, 내년 한 번 더 기회가 있는데 관련된 상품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은 댓글을 달아주시면은 제가 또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